겜알입니다. 오늘도 혹시 모를 수 있는 팁 삼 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결정체 기간이 초기화가 되었습니다. 메뉴에서 보면 기억회복이 있고 기타에 가보면 결정체가 초기화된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명중을 챙길 수가 있는 게 지금 기본적으로는 두 개가 있고 고급까지 하게 되면 명중 세 개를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극효율 기억회복을 보면 일반 아키룬, 일반 주문석, 고급 아키룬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고요. 명중 플러스 이, 에이치피 백, 엠피 오십, 방어력 하나, 회피 하나, 피해 저항 하나 이렇게 구성을 하는 게 효율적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기간은 사월 십삼일 다섯 시부터 오늘부터죠. 이십칠일 다섯 시까지 기간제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사가지고 등록을 하는 게 사냥에 유리할 겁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거점점도 있죠. 자, 거래소 십 원짜리 구매 후에 공헌하시면 됩니다. 메뉴에 가셔서 기억회복, 기타, 결정체란에 가시면 되고요. 그 내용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저도 분해를 좀 해봤고요. 공헌을 해보면 고급 아키룬 가루 여섯 개가 나왔습니다. 세 개에서 일곱 개 정도가 나오고 이게 육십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한 열 개 정도만 구매하신다면 충분하겠죠. 다음으로 사냥하다 보면 많이 모이셨을 이 주문석인데요. 이 주문석 남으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치유력이라든가 뭐 쓸모없는 것들이 좀 많이 남아있죠. 일단 갖고 있는 거 공헌한 다음 모자라는 부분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래소에서 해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주문석 가루 백오십 개면 하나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다음 두 번째입니다. 사냥터에서 명중이 딸릴 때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명중이 백팔십칠인데요. 백구십 이상을 맞추고 싶어요. 이럴 경우에는 투구에서 명중이 없죠. 어떻게 해서든 명중만 땡긴다면 어, 비용은 상관없이 명중만 땡긴다면 여기 총 세 개의 아이템이 있는데 갈고리 로브의 명중 이, 갈고리 모자의 명중 이, 어둠기사 귀걸이의 명중 이 이렇게 붙어있죠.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어둠기사 귀걸이라든가 사십오 제로 많이들 갈아타셨을 거예요. 그래서 필요하다면 로브랑 모자에서도 명중만은 땡길 수가 있다. 갈고리 모자 같은 경우 아미타 서버는 팔백오십 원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갈고리 모자 파편 같은 경우에는 칠백구십사 원이네요. 따라서 비용이 조금 들더라도 명중만 땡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세 개 아이템 꼭 구매하셔가지고 명중을 땡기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안심기기 등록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버프에서 보면 상시 효과에 안심기기 등록 버프가 있어요. 요거 명중 일 올라가니까 안심기기도 꼭 등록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으로 추종자에서 명중 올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추종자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펠리시티, 얘가 원거리 명중이 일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칠 레벨에 이, 십일 레벨에 삼, 십사 레벨에 사, 십오 레벨에 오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벌 우호도의 신기루 연대에 고급 친선 등급만 되면 펠리시티를 얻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저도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구매하게 되면 네, 원거리 명중이 늘어나겠죠. 그 다음에 카롤린은 근거리 명중이고요. 베로나는 마법 명중입니다. 그리고 명중을 올리는 것 중에 우선적으로 맞춰야 될 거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첫 번째가 특화 장비, 두 번째가 반지, 세 번째가 팔찌, 이거를 최우선으로 희귀로 착용하시고 이렇게만 착용을 해도 최소 사십이 이상의 명중 획득이 가능합니다. 당연하겠지만 플러스나 투 플러스라면 명중 추가 확보가 가능하겠죠. 자, 다음으로 파벌 추종자에서 피해를 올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파벌 추종자를 매주마다 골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이거 퀘스트 다들 하셨겠죠? 백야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우호입니다. 가서 이 프랑크랑 계약을 하기 위해서는 이 백야수 임무라는 거를 완료를 하시고 프랑크를 획득하시게 되면 추종자에서 프랑크가 원거리 피해가 늘어납니다. 마찬가지로 공단의 이 비토리오도 마법 피해가 올라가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이 두 가지는 시작하자마자 우호이기 때문에 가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초반에는 영입을 할 수가 있고 매 주마다 다섯 개씩 인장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종자가 각성까지 하려고 하면 보이는 것처럼 십 레벨 이상 각성하려면 이십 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매 주마다 구매해 주시는 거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동저력 강화됩니다. 사십칠 레벨 이상부터는 동저력 쓰시고 있으실 거예요. 동저력이 어떤 거냐면 여기 비어있는 칸이에요. 이 동저력도 강화가 되는데 단 일 레벨부터 파괴가 됩니다. 자파상인이 강화부적 삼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하루에 세 장 구매가 가능하고요. 매일 초기화가 되니까 하루에 세 장씩 동조 부적이 파괴가 됐다면 골드 십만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일 강화만 해도 명중 삼을 챙길 수가 있으니까 상당히 중요하겠죠. 하루에 한 번씩 고강화를 노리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운빨이에요. 네 번째입니다. 버프 물약 자동 설정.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도 좀 있어요. 나는 버프 물약 계속 인벤토리에서 누르고 있어요. 삼십 분마다 계속 눌러요 하는데 좌측에 있는 이 버튼 있죠. 물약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 이렇게 팝업이 뜹니다. 지금 여기 버프 물약이 없는 이유는 제가 인벤토리에 버프 물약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강화 물약이 있다면 클릭해서 활성화가 가능하고요. 삼십 분 단위로 쿨이 돌면서 자동 버프가 진행이 됩니다. 인벤토리에 없으면 물약이 해제되고요. 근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거 설정을 해놓고 인벤토리에 물약이 없잖아요. 그러면 사라졌죠. 근데 설정을 해놓고 잊었다가 나중에 보상으로 버프 물약을 받으면 그 즉시 자동으로 먹어지니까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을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채팅 차단 기능입니다. 분쟁이 많은 요즘이라 렐름이나 귓속말을 보고 싶지 않을 경우 차단이 가능한데요. 채팅창에서 전체로 놓고 아이디를 클릭한 다음 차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클린한 채팅창 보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결사 진입 시 메뉴에서 결사가 아니라 캐릭터 레벨 왼쪽 클릭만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결사에 들어갈 때 메뉴에서 결사 눌러서 들어가지 마시고 그냥 여기 있는 문양 있죠? 결사 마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그냥 결사로 들어가집니다. 네, 클릭 한 번이라도 줄입시다. 자, 두 번째, 추가로 모모님이 제작으로 라는 알림이 뜰 거예요. 이 알림이 채팅에 나올 경우에 아이디를 클릭하게 되면 해당 아이템이 팝업됩니다. 어떤 사람이 아이템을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뜰 경우에는 궁금하잖아요. 어떤 아이템인지 궁금할 때 아이디를 클릭해보게 되면 이렇게 팝업이 뜹니다. 아이템들이 팝업이 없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다르게 차단도 하고 아이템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개인 버프 확인 방법입니다. 다들 아실 텐데요. 레벨 아래에 있는 소마 버프를 클릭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버프, 소마 효과가 나오게 되고 어시스트 강화권이 며칠 남았는지 시간도 나오게 되죠. 디버프랑 상시 효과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 상시 효과에서 나한테 있는 버프가 어떤 것인지 확인을 해보시면 게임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혹시라도 내가 기억 회복으로 어떤 것들을 얻었는가, 아 나는 기억 회복으로 명중을 사를 얻었구나, 이런 형태로 클릭하셔가지고 하나씩 확인하시면서 명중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곱 번째입니다. 검은 칼 많이들 꽂고 계시죠? 요새 아이템 제작하시느라고 심연석이 많이 필요하실 텐데 검은 칼을 과연 꽂는 사람은 어떤 아이템을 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고요. 메뉴에서 모험 가이드 협동에 검은 칼을 클릭해 보시게 되면 각 레벨별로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 정보가 나옵니다. 그거를 간단하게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요. 검은칼 일 단계는 꽂은 사람한테 획득 보상이 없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고급이 보통으로 나오고 희귀가 낮고요. 삼 단계는 고급이 높고 희귀가 낮고 영웅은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삼 단계에서도 영웅은 나올 수 있다는 거, 매우 낮은 확률입니다. 그리고 사 단계는 고급은 높고 희귀는 보통이고 영웅은 매우 낮습니다. 오 단계는 하시는 분들이 지금은 아직 없겠죠. 하지만 고급은 매우 높고 희귀는 높고 영웅은 매우 낮습니다. 삼 단계에서 사 단계 결사 단위의 사냥이 필수인데요. 지금은 아는 사람들 세네 명 모여서도 삼 단계는 가능하죠. 근데 사 단계부터는 결사 단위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제작에서부터가 검은 칼 제작을 결사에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 단계부터는 결사 제작이 진행이 되고 결사 단위 사냥이 필수다. 그리고 검은 칼을 꽂을 때 이때는 적대 또는 비우호 세력의 결사 영지에서 시행하는 게 좋습니다. 자기 결사 영지에서 사용하게 되면 오염도가 높을 경우에는 전반적인 능력치가 하락되는 디버프를 받게 되기 때문이에요. 자, 다음으로 주문석 관리입니다. 아이템 파밍하다 보면 주문석 많이들 얻으셨을 거예요. 다 테트리스 하셨죠? 근데 궁금한 게 보면, 아니 이거 능력치는 뭐지? 이거는 뭐지? 라고 고민을 했다가 초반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해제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제를 하지 마시고요. 내가 어떤 주문석을 어떤 위치에 끼워 넣었는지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뺐다 꼈다 반복하는데 이것도 골드가 들어갑니다. 이럴 때는 오른쪽 하단에 있는 장착 중 아이템 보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 우측 하단에 보면 장착 중 아이템 보기가 있습니다. 이 장착 중 아이템 보기를 클릭하게 되면 내가 지금 장착하고 있는 아이템들이 여기에 나와 있어요. 여기 이자라고 되어 있는 게 장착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코어 스킬을 선택하게 되면 우측에 장착 우선순위로 정렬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장착 우선순위로 위쪽에 자동 정렬이 됐죠. 그리고 어떤 부위가 어떤 효과를 갖고 있지? 라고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마킹이 됩니다. 따라서 주문석을 클릭하게 되면 어떤 주문석인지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이렇게 보시고 나서 아, 내가 뭘 끼워 넣었구나, 어떤 걸 바꿔야 되겠구나 라고 참고하시면 되겠죠. 주문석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추가로 아퀴룬 같은 경우에도 한번 배운 건 스위칭이 가능합니다. 엠피가 딸리는 사냥터가 있어요. 이럴 때 희귀에서 고급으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참고로 무료로 계속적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활성화 누르게 되면 고급으로 갔다가 다시 희귀로 왔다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아홉 번째입니다. 파벌 임무 경험치 대출 가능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이건 어차피 해야 될 거긴 한데 제가 사십칠 레벨에 대략 십구 퍼센트예요. 예를 들어서 한 구십칠, 팔 퍼센트가 됐다고 칩시다. 그럴 경우에 맵에서 할 수 있는 퀘스트가 없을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인정받지 못한 이라는 파벌 퀘스트가 있습니다. 권장 레벨은 오십일인데요. 사십팔 레벨에 명중이 백팔십에서 백구십이라면 전기 퀘스트에서 파벌 임무가 있는데 얽힘 공단에 에피소드 일 단계 내지는 이 단계 권장 레벨 사십팔이죠. 요거 경험치 완료 보상 구 점 팔만으로 되어 있는데 요것과 이 다음 퀘까지는 가능하다. 결국 한 이십만 경험치를 얻을 수가 있다. 첫 번째, 두 번째까지는 가능합니다. 명중이 백팔십에서 백구십이라면 요렇게 해서 각 파벌 전기별로 일 단계에서 이 단계 정도까지는 경험치를 땡길 수가 있으니까 매번 막바지에 경험치 땡기기가 좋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차피 어차피 다 해야 돼요.
<laughs> 자, 열 번째 채팅 매크로입니다. 놀랍게도 채팅 매크로가 존재하고 있는데요. 겹사할 것처럼 누군가 눈치 보는 경우, 반복적인 채팅을 해야 되는 경우 본인이 자주 사용하는 채팅 매크로가 가능합니다. 채팅에 보면 M자가 있어요. 여기 M자가 있고 M자를 클릭하게 되면 매크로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 바로 일반으로 매크로가 나오게 되죠. 이거는 채팅을 좀 구분해서 매크로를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걸 어떻게 바꾸냐면 우측 상단에 연필이 있습니다. 이걸로 안녕하세요 라고 해서 변경을 한 다음 V자 체크해 주시게 되면 저장이 되고 이게 그대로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귀찮게 누가 겹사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 수정을 해서 눈 부릅뜨고 있습니다, 겹사 매너 좀요 라고 하신 다음에 클릭을 하시고 매크로를 클릭하시게 되면 일반 채팅으로 바로 나가게 되죠. 어시스트 모드 하다가도 클릭 한 번이면은 이렇게 긴 것 쓸 수 있으니까 사냥하는데 방해받지 않도록 매크로 지정해 두셨다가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요 매크로 기능이 거점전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일 거예요. 그러니까 결사 대장님들은 유용하게 쓰일 만한 거, 일 번 파티 모이세요, 이 번 파티 모이세요, 삼 번 파티 지원이요, 사 번 파티 퍼지세요, 뭐 이런 형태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거점전에서도 유용하게 쓰일 거니까 다들 매크로 등록해 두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열 가지 꾸역꾸역 혹시 모를 수도 있는 팁 전달 드렸습니다. 삼 탄까지 준비해봤는데요. 어, 이제 막 머리 자르려니까 죽을 것 같아요. 오늘도 한 가지라도 건지셨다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보다 활용하기 좋은 팁들 영상으로 만들 예정이니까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는 다시 만나요. 꼭이요.